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3월 한국증시 전망 예보 시작할 거고요. 오늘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 조금 넘었는데 한국 증시가 꽤 강한 모습을 보이죠? 나스닥이 어제, 금요일날 좀 약세를 보였는데도 말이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국 증시는 크게 폭락할 가능성에 대해서 절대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자, 분명히 밀리면 밀렸다가 바로 폭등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수준의 강세다, 강한 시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시장을 접근해야 돼요. 자, 4월 위기설이 나오고 있고 부동산 PF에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증권사, 은행, 신용등급 강등, 이런 것들, 악재들 엄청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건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돌이켜 보셔야 돼요. 본인들이 객관적인 생각을 못하고 주관적인 생각을 하고 공부를 안 하고 투자를 한다면 투자자로서 절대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노력을 해도 성공하기 어려운 게 주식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인생에 날로 먹는 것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살아온 인생만큼이나 겪으신 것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려우니까, 지금 어려우니까 주식으로 무언가 도모하겠다, 변화를 도모하겠다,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주식을 투자하시면 안 되고, 주식 투자도 정말로 인생처럼 날로 먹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꼭 알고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멤버십 후원 하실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알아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하셔야겠죠. 자, 밸류업은 됐고 미장 갈게요. 개미들 미국 증시 쓸어 담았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결국 엔비디아의 폭등 때문에 그렇습니다. 엔비디아가 1000달러에 근접하자 개미가 미친듯이 달려들기 시작했다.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겠죠. 가뜩이나 경제도 어려운데. 혹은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달라요. 아, 나는 지금 손실을 많이 봤는데, 아, 이번에는 수익 내야 돼. 아, 엔비디아 그래 가자. 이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안 된다고. 본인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되고, 마인드를 여러분들이 잘 다스리셔야 주식투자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229% 뛴 코인, 금값도 천정부지, 나만 돈을 못 버나 불안한 사람들. 왜 불안할까요? 나만 돈을 못 버니까. 작년에 하씨 대공황 온다고 막 그래가지고 씨 주식 안 샀는데 나스닥 폭등하니까 진짜 너무 배 아파. 근데 비트코인까지 폭등해? 이건 못 참지 하고 그냥 달려드는 겁니다. 이미 여러분들 광기예요, 광기. 조심해야 됩니다. 자, 나스닥은 조심할 필요가 없어요. 미국 증시는 여러분들 미국이 망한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러나 비트코인은 망할 가능성도 존재하니까 조심을 해야 돼. 지금 뭐가 지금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망할 가능성이 더 높은데 한국이 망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주식을 최근에 그래도 3월에 개미가 좀 샀다고. 2월에도 개미가 좀 샀어. 근데 이거 지금 차익 실현하고 있잖아. 그리고 여전히 개인 투자자는 지금 반도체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역시 개미는 개미다. 영원한 개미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개미가 돼서는 안 돼. 여러분들 개미 투자하고 똑같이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개미 투자를 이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차트 공부 진짜 잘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답이 없다. 마인드 관리도 잘 해야 되고. 자, 이복현 4월 위기설 없다. 10위권 건설사 유동성 위기 없다. 이렇게 얘기해도 개미는 우왕좌왕. 지금 코스피 2700? 2700이라고? 이거 너무 비싸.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한국에 금융위기 오게 생겼는데. 작년에 하고 지금 올해 하고 같습니까? 제가 2월에 수급이 들어왔다고 여러분한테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1월에 외인 기관이 빠져나갔어. 외국인이 진짜 많이 빠져나갔죠. 그죠? 개인들한테 떠넘기고. 근데 다시 들어왔잖아, 돈이. 돈이 들어오고 지금도 시장에서 돈이 안 빠져나가고 있잖아. 근데 왜 여러분들은 빠져나가고 자꾸 코인 하냐고. 그러다가 코인 이제 개떡상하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있잖아. 어떡하라고 저보고. 저는 코인보다 한국 주식이 더 매력적이고, 저는 <laughs> 지금 누가 봐도 이거 한국 주식은 지금 돈 벌 수 있는 폭등장이 한번 나온다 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코인 안 하지. 내가 미국 주식, 미국 증시 분석하는 이유가 뭐야? 넌 한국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한국 주식 투자하려면 미증시를 봐야 되거든. 안 보고 투자한다는 거는 그거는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정상적인 사람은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은 맨날 뭐야, 뭐 기법 이런 거 찾아다니거나 아니면 뭐 같이 투자한다고 뭐 이러고 있지. 자, 근데 같이 투자한다는 사람들 중에 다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본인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으면 같이 투자도 성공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본인이 잘해야 돼요. 아시겠죠? 본인이 못하면 망하는 겁니다. 자, FOMC 경제 전망에 주목한다. 결국 20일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여러분들 열어두셔야 돼요. 그러나 폭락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투자해도 돼요. 이 조정이라는 게 진짜 뭐 눌렸다가 이렇게 지금도 조정받고 있었잖아, 한국 증시가. 사실 지금도 조정 국면이에요. 근데 거의 이제 끝났어. 끝났고 지금 당장 폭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비중을 늘려야 할 타이밍이지, 지금 비중을 축소하고 코인 투자할 때가 아니다. 이거는 멍청한 짓이다. 분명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한국 금융위기 안 와요. 그거는 대공황 유튜버들이 개소리 하는 거라고. 아주 미친 소리 하는 거라고. 내 채널에 있는 구독자들이 그래도 지금 좀 정상적인 구독자들이 많이 들어왔어. 내가 대놓고 얘기할게요. 자, 채널에 사람들이 어떤 채널을 보는가, 다른 유튜브 채널을 보는가, 그게 내가 알 수 있어요. 솔직히 지금도 너무나도 이상한 채널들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일부러 얘기는 안 하는데 제발 구독 취소하세요. 그냥 본인들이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빨리 인정하지 않으면 주식 투자로 성공할 수 없고요. 올해 개인이 주식 투자 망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 악재가 이렇게 공존해. 무슨 이스라엘 문제가 있어. 그러면 지금 현재 악재를 내가 지금 보고 어떻게 시장을 대응해야 되나, 이걸 개인 투자자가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주식은 무조건 오르지도 않고 무조건 내리지도 않는다. 근데 언제 내리고 언제 오를지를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걸 못하니까 돈을 결국에 벌 수가 없는 거거든, 개인 투자자가. 지금 악재가 나오는데 상황이 어떻지? 지금 악재가 어떻게 될지? 앞으로 미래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판단을 못하는 거지. 본인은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본인의 주관적인 판단일 뿐인데 본인이 잘못된 선택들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빨리 알아채고 내 자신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지.
응? 차트 공부하라고 해도 왜 해야 되는지 본인은 모르는 거지. 그러면 한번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보세요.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본인 스스로 아마 잘 알게 될 겁니다. 악재의 크기, 이거를 이제 모르니까 지금 이게 지금 어떤 기사 보고도 어떻게 될지 예측을 못하는 겁니다. 이 지금 이스라엘 이 문제는 결국에 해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교착 상태로 가겠지만 해결이 된다고. 왜냐면 미국이 이미 이스라엘을 돌아섰어. 최근에. 그죠? 미국 vs 이스라엘이야. 근데 미국만 지금 이렇게 생각할까? 아니에요. 지금 유럽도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어요. 아직 중국은 아무 이야기가 안 하고 있어요. 러시아랑은. 근데 이 중국, 러시아도 여러분들 전쟁 나길 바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 빨리 금리 인하 했으면 좋겠다. 아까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전 세계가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다. 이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빨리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 전 세계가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구나. 그럼 이스라엘이 아무리 깝쳐봤자 얘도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국제유가의 상승은 지금도 오늘 이제 80달러 넘고 있잖아요. 제한적일 것이다. 그러나 앞으로 국제유가를 또 볼 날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국제유가를 이제 당분간은 볼 거예요. 그러다 이제 나중에 안 보고 나중에 내가 또 국제유가 보기 시작하지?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또 뭐라 한다고, 이런 거 왜 보고 있냐고. 그러니까 개미는 영원히 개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식 투자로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하마스 새 휴전안 이스라엘 협상 테이블 복귀한다. 자, 이 협상 결과에 따라 결국 국제유가는 요동칠 것이다. 그러나 라마단 이전에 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기사를 계속 살펴봤죠. 이스라엘이 저번에 협상 안 하겠다고 했어. 근데 하마스는 협상을 하고 싶어해 지금. 그러니까 사실 하마스는 진짜로 이대로 전쟁 그냥 끝내고 싶은 거야. 본인이 이제 이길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입장에서 억울한 거지. 야, 어차피 야, 진짜 얘네 진짜 우리가 그냥 끝낼 수 있는 건데 지금 어? 아, 너네 진짜 왜 그러냐 미국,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렇지만 국제유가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왜 영향을 끼칠까요? 중동 문제가 확전이 되면 안 되잖아.
근데 이 중동 문제의 확전을 우려하는 거는 이스라엘뿐만 아니 다른 유럽이나 미국 국가뿐만 아니라 중동도 걱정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이집트가 야 제발 너네 화해 좀 해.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계속해서 압박을 넣잖아요. 이란 어때요? 가만히 있잖아요. 이거 보고 여러분들 눈치를 채셔야 돼요. 아, 중동 문제는 결국에 일단은 일단락이 나겠구나. 그럼 국제유가가 여름에 이제 당연히 수요도 줄어들 거고, 아, 이 문제가 더 확정이 나지 않는 이상 국제유가는 뭐 많이 올라봤자 85달러에서 90달러겠구나. 그러면 끝이네. 인플레이션 수치가 지금 안 좋게 나오더라도, 경제지표가 3월에 안 좋게 나오고 4월에 안 좋게 나오더라도 아, 이게 기회겠구나. 그 다음부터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코스피 보고 삼성전자 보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코스피 어떠나요? 지금 코스피 어때? 21선에서 눌림을 지금 받고 있죠? 자, 만약에 이제 나스닥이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밀릴 경우엔 얘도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제 나스닥이 어떻게 되냐 좀 봐야 되는데, 나스닥은 이미 21선을 이탈을 했죠? 나스닥을 여러분들 폭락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스닥이 폭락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안 되고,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증시는 오히려 나스닥이 크게 하락하더라도 설사 하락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미 코스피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 갔어요. 나스닥이 선물이 18,400까지 올랐어. 이거 넘었어. 근데 코스피는 아직도 박스권이에요, 여러분들. 코스피는 전 세계 시장에서 어떤 시장보다도 지금 가장 매력적인 시장이고, 우리나라 시장에 곧 수급이 들어오기 직전의 모습이에요. 갑자기 외인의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몰릴 가능성이 높아요. 환율 차트 제가 조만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환율 차트는 오히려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4월 위기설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이평선도 이미 다 상승을 그리고 있고요. 이미 급등하겠다고 이미 차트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가 멤버십을 열었어요. 그럼 거기에 그걸 보신 분들이 있겠죠. 지금 많진 않아요, 멤버십 회원이. 근데 그분들은 당연히 왜 이게 갈 것인가를 알 거라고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내가 영상을 계속 올렸거든. 그걸 따라 보면서 공부를 했으면 내가 하는 얘기를 이해를 해. 그럼 이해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됐다. 그러면 성장을 한 거야, 본인이.
그거를 나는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멤버십을 한 거지 이걸로 뭐 떼돈 벌겠다? 이런 생각하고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멤버십 한 거는 정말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일부러 한 거라고. 근데 혹시라도 그걸 가지고 욕을 하신다 하신 분이 만약에 앞으로 생긴다 그러면 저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그것만 여러분한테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여기에서 내릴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좀 좋지 않은 이런 가능성들을 여러분들 조금 생각을 해두셔야 돼. 지금 개미가 반도체를 계속 매수를 해요. 그래, 오늘도 반도체 섹터 중에 일부 종목들은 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 될 거는 2024년에 1분기 실적이에요. 이 1분기 실적이 어떻게 발표가 되는지 지금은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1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안 나올 경우에는 반도체 섹터가 크게 밀릴 가능성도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반도체가 밀리면 한국 증시가 떨어지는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반도체 섹터가 안 오르더라도 한국 증시가 오를 수 있는 그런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의 수급이 몰리고 있죠. 2차전지 관련주도 단기 매매로는 괜찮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될 타이밍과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될 타이밍을 명확하게 구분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 이제 한국 증시는 곧 코스피 3000 시대를 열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투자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